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20장입니다.
찬송 220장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부터 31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278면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부터 마지막 31절까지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교회를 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 두 가지의 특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구성원들의 다양성이고 하나는 구성원들 간의 유기성입니다. 다양성이 무엇입니까? 구성원들이 다양한 특성을 제각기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유기성은 무엇입니까? 그 다양한 교회의 구성원들이 따로 떼어낼 수 없을 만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유기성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교회가 이러한 교회의 다양성과 유기성을 인식하지 못한 것에 대해 말씀으로 가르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교회에 대한 이 몸의 비유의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성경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13절에서 믿는 사람은 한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은 몸이 아닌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한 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우리 개인들은 생각과 성향과 이해관계, 공감대, 성별, 신분, 나이 모든 것이 다르다 할지라도 한 성령을 받아 한 교회를 구성하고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가리켜서 초월적인 공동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 이런 교회 문제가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몸의 특성으로 교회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몸에는 많은 신체 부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많은 신체 부위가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 서로 다름을 어떻게 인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의 기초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다름의 전제가 무엇입니까? 이 서로 다 다른 요소들이 하나의 몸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한 몸이라고 하는 패러다임, 이것은 오직 성경에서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때까지 인류는 오랜 시간을 지나면서 이 서로 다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정치 사상이 여러 가지로 발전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결국은 민주주의가 정착되게 됐죠. 또 서로 다름의 문제로 인해서 세계는 끊임없이 전쟁과 반목과 투쟁을 반복해왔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성경에서는 진작에 기원 후 1세기 초대 교회 때부터 한 몸과 여러 지체라 하는 이러한 패러다임을 가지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몸은 다양한 신체 부위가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완성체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원리는 세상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특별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기도하고 말씀을 깨닫는 독립적인 개인들이 신앙의 주체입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 앞에선 우리 모두가 함께 공동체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몸의 비유로 설명하는 첫 번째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 개인은 몸과 그 신체 기관처럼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하나라는 것을 강조하게 될 때에 만일 하나만 강조하고 서로의 각기 다양함을 간과하게 되면 획일화되는 위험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모든 활동을 전체 아니면 교회의 공동체를 위하여만 존재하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이런 생각이 정치화되어져 버리면 나치즘이 되고 전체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각 부위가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게 될 때에 그 신체 부위뿐만 아니라 몸도 비로소 완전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구성원의 다양성이 만일 존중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전체적인 집단이 됩니다. 마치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일사불란하게 획일적으로 움직이는 교주를 중심에서 움직이는 전체주의 이단 집단이 되고 마는 것이죠. 결국 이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면 교회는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 22절로부터 24절의 말씀을 보면 또한 이런 부분이 나오죠. 몸에는 옷으로 가리거나 또 덮어서 보호를 해야 되는 연약한 신체 기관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몸 안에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 내부 기관이 있습니다. 자, 가리어지고 심지어는 몸속에 들어가 있다고 해서 그 신체 기관이 상대적으로 가치가 적은 것이냐, 별로 중요성이 떨어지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기관들이 옷으로 보호되고 안에 감추어진 그 기관이 오히려 몸의 생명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에 깊이 들어가 있고 옷까지도 덮어서 신체를 보호하게 되는 것이죠. 만일 그것이 밖으로 노출되게 되면 쉽게 손상당하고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러나는 활동을 하는 사람만 빛이 나고 인정만 받는다면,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교회 구성원들을 우리가 소홀히 대한다면 교회는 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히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충성된 역할을 감당하는 지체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교회는 더 건강해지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눈에 드러나지 않는 그런 귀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 없다면 교회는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이고 화려해 보일지는 모르지만 속은 부실한 교회가 되고 마는 것이지요. 오늘 여러분, 우리 눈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에서 겸손하게 헌신하고 충성하는 지체들을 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그런 분들로 통해서 더 든든하게 세워지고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몸에 있는 모든 신체 기관은요, 일방적으로 헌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과 신체 기관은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몸에 기여를 하고 또 몸으로부터 공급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구성하실 때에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만드셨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상대방이 돌봐주고 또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을 내가 돌봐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교회의 부족함이 채워지고 서로 상호 보완으로 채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몸의 신체 기관은 그 개별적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다른 신체 기관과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몸의 일부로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벽돌이 스스로 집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벽돌이 서로 쌓이고 연결될 때에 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지어져 갑니다. 그래서 온전한 거룩한 성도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나 혼자 교인은 안 됩니다. 오늘날 보면 교회 등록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아무 간섭받지 않고 큰 교회에 출석하면서 묻혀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무적교인들이 있어요. 목사님이 알지 못하도록 왔는지 갔는지 그냥 조용히 그냥 묻혀서 신앙생활하는 분이 있어요. 심지어는 교회를 안 나가고 인터넷으로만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의 신앙, 우리의 성도의 삶은 혼자 만들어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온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연결되고 함께 지어져 가고 함께 보완해 가면서 든든히 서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서기도 하지만 동시에 연결되어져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교회의 존재로 우리는 우뚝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비밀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왜 현실 교회에서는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지, 그 해결의 방향은 무엇인지, 그 원동력, 그 목적은 무엇이어야 하는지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현실 교회에서 교회다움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어떤 문제일까요? 결국은 사랑의 문제입니다. 사랑하지 못하는 것, 사랑의 부재, 사랑의 결핍. 자, 근데 문제는요, 이 사랑은 내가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 자신에게서 이 사랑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아무 자격이 없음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한없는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먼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 몸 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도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 죽음으로 일어난 용서와 사랑으로 우리가 한 몸 된 교회를 이루는 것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고 닮아간다면, 나귀 새끼를 타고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가 교회의 한몸됨을 우리가 이 땅 위의 교회에서도 우리는 가장 이상적인 교회다운 교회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에 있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소중합니다. 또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 교회의 아주 밀알과 같은 귀한 존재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서로 연합되고 연결되고 한 몸을 이루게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드러내는 귀하고 복된 교회다운 교회, 그러한 교회가 우리 해운대중앙교회와 또 우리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그러한 귀하고 복된 믿음의 존재가 되시기를, 귀한 일꾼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교회를 몸에 비유하여 우리에게 귀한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개인의 모습은 너무나 다양하지만 하나의 모습을 이루며 또한 하나이지만 또 서로 안에 하나님이 다양한 은사와 각기 아름다운 달란트를 주셨사오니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와 달란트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어우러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이 다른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으로부터 이러한 일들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 감당할 수 있는 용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사랑하게 하시고 은혜 베풀게 하시고 또 용서하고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